4월에 청약 테이프를 끊을 1번 타자 HPO의 청약 일정이 5월로 연기되었습니다. 금융감독원의 정정 요구 때문인데요. 일단 2차 일정은 수요예측 4월 27일과 28일을 거친 후 30일에 공모가로 확정하고 청약은 5월 3일과 4일에 진행하는 것으로 정정신고서를 제출하였습니다. 환불은 7일, 5월 5일 어린이날이 끼어 있어서 아쉽게도 3일 만이고 상장은 아직 발표가 되지는 않았으나 환불일로부터 보통 6일에서 7일 후에 이루어지므로 13일 또는 14일로 예측해봅니다. 그럼 지연 이유는 뭘까요? 건강기능식품 회사 HPO는 3월 31일에 금감원으로부터 정정신고서를 제출받고 4월 2일에 정정신고서를 제출했는데요. 금감원의 체크사항은 아모센스처럼 심각할 정도는 아니지만 저의 느낌처럼 상장 후 주가 띄우기를 위한 여러가지 움직임이 포착돼 이를 시정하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금감원의 정정 요구 이전에 제목을 면역력 키우기 주가 띄우기로 바꾸었던 것인데요. 그러니까 증권신고서에 회사의 리스크를 정확히 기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광고 선전비 비중 급증에 대한 명시가 없다는 것과 상장 후 공모 자금의 사용처 중 마케팅 비용에 대한 할당 계획이 있으면서도 이에 대한 정확한 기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HPO는 지난 18년 전체 지출 중 광고 선전비가 1.8%에서 19년에는 4.31%, 지난해 20년에는 12.15%로 급증했습니다. 이렇게 급증한 마케팅 비용이 수익성 개선으로 이루어지지 못하면 매몰 비용이 되어 수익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금감원이 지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HPO의 5월, 2월로 4월의 청약 종목은 5개, 엔시스의 상장 완료로 상장은 3개입니다. 먼저 이삭엔지니어링은 공장 자동화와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청약은 12일과 13일, 환불은 15일, 상장은 21일입니다. 희망 공모가는 9,500원에서 11,500원으로 신한금융투자가 주관사를 맡고 있습니다. 같은 날 청약이 예정돼 있는 해성 TPC는 승강기용 감속기 제조업체로 청약은 12일과 13일, 환불은 15일, 상장은 이삭엔지니어링 다음 날인 20일입니다. 동시 상장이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희망 공모가는 9,500원에서 11,500원으로 이삭과 같은 금액이고 청약은 한국투자증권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코는 핀테크용 정보 가공회사로 청약은 19일과 20일, 환불은 22일, 상장은 29일입니다. 여기까지가 4월 상장이고 나머지 두 개의 회사는 5월로 상장 일정이 넘어갑니다. 희망 공모가는 31,000원에서 40,000원이고 장외가는 매수호가 기준 75,000원에 형성돼 있습니다. 주관사는 하나금융투자와 삼성증권으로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삼영 SNC는 미세먼지 측정 센서 개발업체로 청약은 26일과 27일, 환불은 29일, 상장은 5월 6일입니다. 희망 공모가는 7,800원에서 10,000원으로 주관사는 대우자 빼고 사명을 미래에셋증권으로 바꾼 미래에셋에서 맡았습니다. 드디어 SKIET입니다. 전기차용 배터리 분리막 제조회사로 청약은 28일과 29일, 환불은 주말이 끼어 있어서 4일 만인 3일입니다. 60에서 70조, 많게는 80조까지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증권사들로 돌아가는 이자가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미래에셋증권 나빠요입니다.
청약을 하루만 앞당겨 해도 될 텐데요. 증권사들은 우리의 공모 자금을 한국증권금융에 예치해 연 0.1%의 이자를 받는다고 합니다. 상장은 저희 예측으로 9일이 일요일이니까 5월 10일 정도 예상됩니다. 주관사는 미래에셋, 한국투자, SK, 삼성, NH입니다. 중복 청약 5개 모두 가능하고 지난달 SK바사 때의 6개 증권사에서 하나 금융투자만 빠졌으니까 많은 분들이 계좌는 확보가 되어 있을 것이고 자금 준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주거래 은행 방문하셔서 은행 연계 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이 가장 간단하고 편한 방법 같습니다. 5월은 또 지난 3월 SK바사 상장 때처럼 SKIET 상장으로 기대되는 한 달이 될 것 같은데요. 3일부터 4일까지 사이에 한꺼번에 세 종목이 몰려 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세 종목 동시 청약은 없었던 것 같은데요. 세 종목 모두 미운 오리새끼 문제아급 그냥 5월이니까 귀염둥이라고 해둘까요? 이번 상장이 성공하면 맥주회사 최초 코스닥 상장 성공으로 기록될 것 같은데요. 테슬라 특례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 제주 맥주는 청약은 5월 3일과 4일, 환불은 5월 7일, 상장은 5월 13일입니다. 5일이 어린이날이어서 환불이 3일만입니다. 희망 공모가는 착하게도 2,600원에서 2,900원으로 거의 스펙 가격인데요. 장외 매수호가 수준은 3,900원입니다. 주관사는 청약 수수료 3,000원인 대신증권입니다. 3월에서 연기된 아모센스는 차세대 전장 및 사물인터넷 솔루션 제공 기업으로 청약은 3일과 4일, 환불은 6일입니다. 영업일로 하루 만에 환불해주는 선한 기업 신한금융입니다. 희망 공모가는 13,300원에서 16,300원이고 신한금융투자에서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처음과 마무리를 장식하는 HPO인데요. 이 일정은 또 변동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청약은 3일과 4일, 환불은 7일, 상장은 13일 또는 14일 예측, 희망 공모가 변동 없이 22,200원에서 25,400원입니다. 주관사는 대신증권과 키움증권으로 중복 청약 가능입니다. 5일부터 10일까지는 5일에 엔시스 매도 금액만 찾으면 아무런 일정도 없는데요. 이럴 때에는 계좌 정리를 한 번씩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요 며칠 사이에 짬내서 퇴직연금을 한투로 옮겨놓고 우대 조건도 맞추고 청약 수수료 2,000원도 안 나가게 만들어놨습니다. 6월 말에 사용도 안 한 유안타 증권 만드느라 20일 한도에 걸려 못 만들고 있는 대신증권 CMA 연계 계좌도 새롭게 만들어서 청약 수수료 3,000원도 안 나가게 하려고요.